이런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십삼 년식 신형 카니발을 이천만 원대, 전용 카니발도 이천만 원대 팔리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 삼월 등록 사만 칠천 킬로미터 탄 신형 카니발 노블레스, 옵션도 좋습니다. 오직 구독자 한 분께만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바로 전화주세요. 정확한 외관, 내관, 사고 유무, 옵션 보러 가시죠. 싸고 좋은 중고차 저희 차덕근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덕근. 구독과 좋아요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지금까지 저희 구독자님이 보지 못하셨던 사 세대 신형 카니발이고요. 이십삼 년 삼월 등록했습니다. 키로수 사만 칠천 킬로미터 탔고요. 개인 타던 차고요. 이력 없습니다. 칠 인승 디젤 노블레스 등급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누유누수 없고요. 일반 보증, 엔진 미션 보증 다 남아있는 차니까 편하게 타시면 됩니다. 아쉬운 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금액에 드릴 수 있는 건데요. 하지만 사고를 무시해도 될 만큼 저렴한 가격에 많은 옵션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외관, 내관, 옵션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전방 감지 센서 보이시죠? 기아 마크, 옛날 마크 아닙니다. 신형 마크고요. 모니터링 팩이 들어있어서 전방까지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롬 라인 깔끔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쪽 라이트도 백화 없이 깨끗하고요. 풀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본넷, 앞유리, 천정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보셨죠? 저렴하면서 깔끔합니다. 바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는 살짝 있습니다. 중고차니까 이해 부탁드리겠고요. 앞에 휀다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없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또 깔끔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이쪽은 휠기스 없습니다. roof rack이 달려 있고요. 뒷좌석까지 스마트 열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인 다 하셨죠? 후면 가시죠. 샤크 안테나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가 들어있어서 그렇고요. 리어 스포일러 잘 붙어 있습니다. 썬팅 뽀글이 없습니다. 뒷대로등이 또 예술입니다. 이렇게 길게 뒷대로등이 예, 연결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달려 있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뒤 트렁크 열어보실게요. 저렴하다고 트렁크가 수동이면 애매하죠. 카니발이니까요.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칠 인승이라서 이렇게 차박이 가능합니다. 삼 열 의자 이렇게 sinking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곱 명 사실 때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이런 상태에서는 공간이 엄청납니다. 따로 루프 박스 없어도 이 공간에 많은 짐 들어가니까 편하게 캠핑 다니셔도 되고요. 차박 캠핑에는 없어서도 안 되는 카니발 칠 인승 보고 계십니다. 십이 볼트 소켓이 들어가 있고요. 커튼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유에스비 충전 잭이 들어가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차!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잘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쪽 잘 열리고요. 커튼 들어가 있고요. 아까 삼 열은 보셨고요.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도 이렇게 시원하고 따뜻하게 쓰시면 되고요. 의자 배열은 전에 카니발과 똑같지만 하지만 이 열이 틀린 게 있습니다.
뭐지?
뭐가 틀릴까요? 짜자잔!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눕거나 익스텐션, 다리 그 올리는 거는 전동으로 됩니다. 꿈을 꾸듯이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누울 수가 있고요. 다리 받침 해보겠습니다. 다리 받침 올린 다음에 다리가 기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앞으로 밀어주시면은 연장까지 전동으로 됩니다. 이천구백구십에 안 살 이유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차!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전 카니발에 없었던 이렇게 후석에서 음성 조정이 됩니다. 전체 창문 내려줘. 자동으로 이렇게 음성 명령을 하면 한계는 있지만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있고요. 에어컨부터 공조기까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 말로 가능하고요. walk-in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일 열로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류들 까짐없고요. 크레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고요. 운전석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뒤에 슬라이딩도 열 수가 있고요. 스마트 트렁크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되고요. 차선 잡아주는 예, 그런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이상 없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차선 변경할 때 이렇게 켜주시면 사각지대에 화면이 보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안전하게 차선 변경이 가능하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Automatic high beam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테스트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테스트 합격입니다. 기아 커넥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보통은 이렇게 룸미러 들어가 있었잖아요. 이 신형부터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편하게 또 쓰시면 됩니다. 이 채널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하셨고요. 키 두 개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모니터링 팩이 들어있어서 around view가 작동되는 걸 확인하셨습니다. 오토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다 되는 거고요. 양 통풍, 양 열선 있는 거 확인하셨죠? 핸들 열선하고 go and stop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 남았죠? 자, 뭐가 남았죠? 시운전 남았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가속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엔진. 예, 자, 오, 오, 힘 좋습니다. 일단 가속 테스트는 합격이고요. 브레이크 테스트. 자, 브레이크 합격입니다. 핸들링도 정말 좋고요. 예, 뭔 일 있으면 바로 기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온 가족이 타도 넉넉한 칠 인승 신형 카니발 합리적인 금액 이천구백구십에 만나보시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